저는 불효녀입니다. 엄마는 지방에 살면서 몸도 안 좋으셨습니다. 갑자기 쓰러지는 경우도 있으셨습니다. 어찌해야 할지 모르는 남동생이 요양병원에 모시고 얼마 후 3달 정도 계셨는데 하늘의 별이 되셨습니다. 장례식에서 엄마를 외치며 울었지만 바뀌는 것은 없었습니다. 저는 경기도에 살고 있어 지방까지 가는 걸 미루기만 했습니다. 살아생전 못다한 엄마가 너무 그립네요. 살기가 힘들 정도입니다. 이는 아프신 어머니를 요양원에 보내고 살아생전 잘 챙겨드리지 못한 자녀가 남긴 글입니다. 이렇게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부모님을 요양원에 보내고 나중에 후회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이렇게 한다고 해서 불효를 하는 것이라 말하기는 힘듭니다. 그저 부모님께 너무 미안한 마음에 자책하는 것입니다. 부모님을 요양원에 보내는 것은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그저 상황이 그렇게 만들었을 뿐입니다. 요양원에 오시는 대부분의 이유는 치매 때문이라고 합니다. 정말 케어가 필요한 때는 거동을 못하고 누워있을 때와 밤낮 붙어야 하는 치매가 왔을 때인데 그때 딱 붙어 부모님을 케어할 수 있는 자식이 과연 몇이나 있을까요? 케어 자체도 힘들지만 자식들 상황이나 현실이 그렇게 하기 어려운 사람들이 많을 것입니다. 그 어떤 자식도 부모님을 요양원에 한 번에 보내자고 마음먹지 않았을 것입니다. 정말 오랜 고민 끝에 얘기를 꺼내게 되는 것입니다. 대개 자식들은 부모님을 요양원에 모실 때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이런 결정을 내리는 것이 쉽지 않았어요. 요양원에 들어가면 식사도 약도 잘 챙겨주고 간병사님들이 가족보다도 더 잘 챙겨줄 거예요. 거기 계신 다른 어르신들과 함께 생활하면서 새로운 친구들도 만나실 수 있을 거예요. 저희도 자주 찾아뵐게요. 이렇게 최대한 긍정적으로 말하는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사실 여러 말을 준비했을 테지만 막상 부모님께 말을 하는 순간이 되면 준비한 말을 다 하지도 못하게 됩니다. 눈물을 참아가며 상황을 설명하고 오랜 침묵 끝에 말을 꺼내게 됩니다. 이러면 아마 부모님들은 가만히 그 상황을 받아들이고자 노력할 것입니다. 요새 요양원에 대해 안 좋게 말하는 영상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뉴스에서도 가끔 이런 내용이 보도가 됩니다. 하지만 뉴스라는 게 원래 그렇습니다. 대개 좋은 일들은 잘 보도하지 않고 부정적이고 자극적인 내용 위주로 보도가 됩니다. 요양보호사가 요양원에 있는 어르신들을 막 대하는 일들은 소수에 불과하지만 이런 것이 대다수인 것처럼 비춰지기도 합니다. 요양보호사에 대한 처우 개선 등 국가에서 나서서 제도적 지원이 필요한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요양원으로 부모님을 보내는 것은 그리 슬퍼할 일이 아닐 수 있습니다. 이런 뉴스나 안 좋은 얘기 때문에 자녀들이 더욱 요양원에 부모님을 모시는 것을 자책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부모님도 요양원에 가는 것을 감옥에 들어가는 것이라 여기기도 합니다. 물론 요양원에 부모님을 모시고 바쁘다는 이유로 잘 찾아뵙지 않고 그 상태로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많은 후회와 요양원에 왜 보냈을까 자책하는 마음이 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런 이유로 요양원에 부모님을 모신 걸 후회하는 분의 글입니다. 부모를 요양원에 보내는 순간 불효자입니다. 더 이상 묻지도 말고 버리는 것입니다. 제가 아버지를 요양병원에 보냈습니다. 참 후회합니다. 지금은 하늘에 계십니다. 며느리는 한 핏줄이 아니기에 절대 모시지 않아요. 가족과 함께 하루를 살더라도 같이 계세요. 내 어렸을 때 대소변 그렇게 닦아줬는데 부모님 대소변 갈아주는 게 그리 못할 일인가요? 사실 이분이 자신을 불효자라고 말하는 것은 살아생전 잘해드리지 못했던 것을 후회하기 때문인 것이지 요양원을 보낸 것 자체는 그리 잘못이 아닙니다. 어느 자식이 부모님을 요양원에 모시고 싶을까요? 집에서는 갑자기 혈압이나 숨을 못 쉬어 고통스러워 하시는 부모에게 아무것도 할 수 없기에 의사가 상주하는 요양병원으로 모셔 응급 상황 시 의료조치를 받을 수 있도록 모시는 경우도 많을 것입니다. 요양병원에서 수명으로 다하여 홀로 돌아가신 것은 두고두고 마음에 사무치나 자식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도일 수 있습니다. 인간으로 태어난 이상 마지막은 누구에게나 옵니다. 있을 때 잘하라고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습니다. 부모님 살아계실 때 되도록이면 행복하게 사시다 가실 수 있도록 최대한 마음으로 위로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부모님의 병환은 병 때문이 아니라 외로움 때문일 수 있습니다.
집에서 모신다 하더라도 부모님을 집에 두고 자주 집을 비운다면 부모님은 당연히 외로움을 느끼실 것입니다. 어떤 상황인지가 중요하다기보다는 어떤 상황에서라도 자주 찾아뵙고 신경 써주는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 요양병원에 계신 부모님을 두 달에 한 번씩 퇴원해서 집으로 모시고 와 5일씩 같이 지내다 다시는 요양병원에 안 가겠다는 어머니를 입원시키고 돌아와서 늘 울고 지냈던 경험을 한 분도 있었습니다. 집에 모시고 오면 이렇게 마음이 좋다는 어머니를 집에서 못 모시고 요양병원에 보내는 것이 너무 마음이 아픈 일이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런 후회를 하지 않으려 자신이 부모님을 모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은 정말 대단하게 느껴집니다. 다음은 부모님을 직접 돌보기 위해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딴 자녀의 사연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친정엄마는 올해로 99세가 되셨는데 누워 계신 지 4년이 되어갑니다. 녹내장으로 94세 무렵부터 시력을 거의 잃으셨고 청력도 안 좋아 대화도 힘듭니다. 그러한 상태의 엄마를 낯선 곳, 낯선 사람들이 계신 요양원에 누워 계시게 할 수 없다는 생각에 저희 집으로 모셨습니다. 누우신 지 1년이 지나니 거의 치매 상태로 되시더니 지난해부터 자식들도 인지하시지 못하시더군요. 엄마 머릿속에 두세 사람이 있어 늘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기저귀를 얼마나 살뜰하게 잘 뜯어 놓으시는지 대소변 보셨을 때는 손과 손톱 밑이 변으로 채워져 있죠. 손톱 밑으로 들어가 대변을 닦아내려면 아프다고 내버려두라고 아야 아야 야단이십니다. 그렇게 엄마의 대소변을 받아낸 지 3년이 될 무렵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군요. 엄마가 내 기저귀와 우리 두 아들 기저귀 갈아주신 거 다 갚는 것 같아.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초기에 취득했기에 가족요양돌봄으로 엄마를 돌봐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식사도 먹여드려야 되고 기저귀 채워 대소변 받아내야 되고 기저귀 갈 때마다 온수 스프레이하며 닦아드려야 됩니다. 대소변 냄새도 거의 정화조 수준과 맞먹을 정도이죠. 그래도 다행으로 누워 계시는지 4년 차인데 감기 한 번 안 걸리셨고 그 야단을 친 코로나도 안 걸리셨어요. 배탈 한 번 난 적도 없습니다.
사람은 늙고 병들면 누군가의 도움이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는 존재입니다. 그냥 자신이 싸놓은 대소변 속에서 굶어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이 인간이더라고요. 노인들이 아무리 마르셨다고 해도 어른이라서 기저귀 갈 때나 옷을 갈아입힐 때 힘이 들어가는데 그런 것을 함부로 대하는 것으로 오해도 하시더군요. 엄마를 돌보면서 절실히 느끼는 점은 돌봄을 받아야 되는 입장이 된다면 돌봐주는 분들에게 그저 고마움을 가지면 좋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편히 누워있을 수 있는 장소가 있다는 것에도 감사해야 합니다. 억울해 하지 말고 서운해 하지 않으며 말이죠. 엄마는 좋은 성품이셨는데 치매되신 후에는 이기적으로 바뀌시더군요. 제가 알고 있는 엄마가 아닌 또 다른 엄마의 모습인데 그렇다는 사실이 안쓰럽기만 합니다. 우리는 모두 늙고 병들지만 좋은 모습으로 눈을 감아야 하지 않을까요? 후대에게 인생 선배로서 늙고 병들고 죽고 하는 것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가르쳐야 된다는 생각입니다. 다음은 어느 한 분이 89세 치매 어머니를 요양원에 맡겨야겠다고 마음먹었다며 남겨주신 글입니다. 같이 산다는 게 너무 고통스럽고 제가 병들어가는 것 같아요. 자꾸 어머니가 미워지고 제 삶을 살지 못하는 중압감이 느껴집니다. 아직은 식구들을 다 알아보지만 대화가 어렵고 낮에는 주간보호센터에 퇴근 후는 어머니를 돌보아야 하는 삶이 버겁습니다. 아직도 고민스럽지만 결국은 요양원에 모셔야 할 것 같아요. 아마 이렇게 먼저 모셔보고 오랜 고민 끝에 요양원에 맡기게 되신 분들도 많을 것입니다. 이렇게 먼저 우리는 현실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요양원에 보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그 이후에는 잘 찾아뵈어야 합니다. 이걸 못해서 많은 분들이 후회를 하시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도 쉬운 것은 아니지만 나중은 없습니다. 후회하지 않으려면 일하느라 힘들어도 자주 찾아뵈어야 합니다. 사실 요양원도 등급에 따라 가격이 다르지만 돈이 있어야 갈 수 있습니다. 요양원에 부모님을 모실 수 있는 것을 다행으로 생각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요양원에 들어갈 경제력이 없는 분들도 아주 많습니다. 앞서도 얘기했듯 일부 뉴스에서 요양원에 대해 부정적인 모습이 비춰졌을 뿐 천사 같은 요양보호사분들도 많습니다. 어떤 분은 친정엄마가 요양원에 계시는데 원장님도 너무 좋으시고 사람으로 대한다며 무엇보다도 엄마 본인이 만족하고 좋아한다는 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잠 못 주무시는 분들 자장자장 해주시고 아파서 못 주무시는 분들 있으면 밤새 손잡아 주신다고 엄마가 그러시더라며 말이죠. 엄마가 잘 지내는 사진을 보내주기도 하고 만날 때마다 감사의 표현을 한다고 합니다. 사실 예전에 기저귀를 잘 안 갈아준다는 말이 있었는데 이는 요양보호사의 잘못이 아니라 간혹 지원이 부족한 경우가 있습니다. 요양보호사도 정해진 기저귀 수에 맞춰서 해야 하는데 기저귀를 부족하게 지원해준다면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부분은 법적인 제도 개선이 이루어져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인간이 하는 일 중 가장 고귀하고 거룩한 일이 요양보호사 일입니다. 누구나 늙고 병들어 죽습니다. 자기 부모도 아닌 사람을 케어하는 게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우리는 늘 이런 요양보호사님들에게 감사하고 존경해야 합니다. 옆에서 봤지만 힘없는 건장한 어른을 기저귀 2시간마다 갈아드리는 것은 보통 일이 아닙니다. 진짜 몸이 나간다고 합니다. 요양보호사님들 하시는 일에 비하면 정말 급여가 작고 사회적 인식도 그렇고 부정적인 뉴스나 기사 때문에 보호자분들의 의심의 눈초리도 견뎌야 하는 극한의 직업인 것 같습니다. 요양보호사도 국가자격증으로 근무하시는 분들인데 최저시급은 너무 적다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 요양보호사님들이 하는 일은 직접 본다면 월급을 많이 줘야 한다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요양보호사로 일하시는 이은주 작가님께서는 요양보호사 일 중 기저귀를 갈고 대소변을 치우는 것을 더럽다고 느끼지 않는 사람들도 있고 기꺼이 기쁘게 나서는 요양보호사도 많다고 합니다. 만약 이런 요양보호사의 사기를 충전하게 해줄 시스템만 조금 받쳐준다면 여러분들이 나이 들어서 요양원 가도 나쁘지 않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마 우리가 직접 요양원에 들어가 보지 않았기 때문에 두려운 마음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요양원에 가는 것을 버려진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정말 좋은 요양보호사님들이 있다는 사실도 알아야 합니다. 옆나라 일본은 요양시설이 잘 갖춰져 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일본은 고령화 사회가 길다 보니 시스템 정비할 시간이 더 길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일본에서는 환자 상태에 따라 케어 시스템을 고른다고 합니다. 또한 데이 서비스라고 해서 노인 유치원 기능같이 집에서 다니는 곳도 있다고 합니다. 거기에 익숙해지면 시설 입소가 수월해진다 합니다.
연금 받으시는 분들과 경제적 여력이 있으신 분이 가장 안락한 노후를 보내는 것도 사실이지만 중증 치매와 식물인간으로 특급 노인홈도 잘 되어 있다고 합니다. 노인시설도 종류가 많고 다양하지만 건강할 때도 미리 갈 것까지 생각해 두시는 분들도 많다고 합니다. 노인홈 즉 요양원에 관한 편견은 일본에서는 거의 없다고 합니다. 모든 게 깨끗하고 투명하게 운영되나 문제는 경제력이라고 합니다. 이게 없으면 노인 요양으로 모든 걸 포기하는 분들도 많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도 고령화가 갈수록 심해질 것입니다. 노인 요양은 개인의 문제로 끝나지 않기에 우리나라도 더 나은 요양시설이나 경제적 부담이 덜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경제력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앞으로 요양시설이 개선된다고 해도 경제력이 없으면 힘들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경제력과 치매를 관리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앞서 얘기했듯 요양원에 가게 되는 가장 큰 원인은 치매입니다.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것들을 신경 써주어야 합니다. 첫째는 청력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치매를 유발하는 데 난청이 큰 위험 요소로 작용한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이는 수년 전부터 연구를 통해 밝혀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존스홉킨스대 연구에 따르면 중등도 난청의 경우 치매 발병률이 3배, 고도 난청의 경우 치매 발병률이 무려 5배까지 높아진다고 합니다. 따라서 필요한 경우 보청기를 착용하는 게 치매 진행 속도를 늦춰줄 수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청력 손실로 보청기를 착용한 노인들은 그렇지 않은 노인들보다 향후 3년간 치매의 위험이 낮았습니다. 두 번째는 양질의 수면입니다. 치매 예방을 위해서는 잠을 푹 자야 합니다. 숙면하지 못하고 수면장애가 지속되면 면역력이 크게 떨어집니다. 이뿐 아니라 뇌의 크기가 해마다 줄어들어 치매의 위험이 커집니다. 특히 수면장애와 뇌 크기의 상관관계는 60세 이상 노인들에게서 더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낮에 명상이나 가벼운 신체 활동, 햇볕 쬐며 걷기만 해도 잠을 푹 잘 수 있게 도와줍니다. 세 번째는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는 것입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비만 등은 뇌혈관 질환의 주요 위험 인자들입니다.
이러한 병들은 혈관벽을 두껍게 하고 혈관의 내부를 좁게 하여 뇌로 가는 혈류량을 감소시킵니다. 이로 인해 혈관성 치매와 알츠하이머 치매의 위험성을 증가시킵니다. 뇌혈관 질환의 위험인자들은 아스피린 등의 혈소판응집 적제제나 항응고제, 혈류순환 개선제 등을 투여하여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뇌혈관 질환의 위험인자를 조기에 발견하고 적절한 치료를 받아 악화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간혹 다른 영상들을 보면 아들들을 죄인으로 만드는 영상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를 반론하는 26년차 요양병원 간호사의 글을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26년 동안 근무하면서 본 것을 간략히 요약하면 한 달 입원료가 병원마다 다르기는 하지만 대략 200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 그 돈을 딸이 부담하는 경우를 본 적이 없습니다. 딸이 부담하는 경우는 오직 하나, 그 집에 아들이 없고 딸만 있는 경우입니다. 다들 월급쟁이일 텐데 한 달에 200만 원 정도씩 꼬박꼬박 입원비를 내고 나면 얼마가 남을까요? 아마 살기가 너무 힘들고 삶이 고단할 것입니다. 딸은 몇 달에 한 번씩 면회 오지만 병원비는 단 1원도 내는 것을 본 일이 없습니다. 왜 똑같은 자식인데 딸은 면회 와서 얘기만 많이 해도 효녀가 되고 아들은 병원비 부담에 허리가 휘는데 왜 효자가 아닐까요? 남자도 마지만 모든 것을 부담하지 차남 삼남은 땡전 한 푼 병원비 부담하지 않습니다. 옛말에 딸을 낳으면 비행기 타고 아들 낳으면 달구지 탄다라는 말이 있는데 이것도 아주 웃기는 이야기입니다. 1년 365일 부모를 먹이고 입히고 돌보는 아들과 며느리가 더 힘들까요? 아니면 일생에 꼴랑 한 번 외국 여행시켜주는 게 더 힘들까요? 아직은 누가 뭐래도 부모를 돌보고 봉양하는 것은 맏아들입니다. 제가 26년 동안 간호사 일을 하면서 본 웃기는 이야기 하나 해드릴까요? 딸이 면회를 자주 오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병원비 한 푼 보태는 일은 본 적이 없습니다. 자기 부모한테 영양제 놓아달라고 하면서 하는 말이 영양제 값은 큰 오빠한테 받으랍니다. 인심은 자기가 쓰고 바가지는 큰 오빠가 쓰라는 거죠. 또 한 가지 이야기할까요? 요양병원에 입원해 있는 환자한테 가끔 친인척이 와서 얼마씩 주고 가면 그 돈을 모아놨다가 누구에게 줄까요?
바로 딸에게 줍니다. 맏이는 병원비에 각종 다른 물품을 사대느라 허리가 휘는데요. 딸하고 큰 며느리하고 같이 면회 오면 며느리한테 가게에 가서 뭘 좀 사오라 하고 큰 며느리가 없는 잠깐의 사이에 딸에게 그동안 모아놨던 한 뭉치의 돈을 꺼내주는 것을 수도 없이 봅니다. 물론 전부 이렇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아마 형제끼리 부담하는 경우도 많을 것입니다. 간혹 아들들이 표현이 서툴러서 그렇지 진짜 마음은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물론 딸들이 부모님에게 말을 더 잘 해드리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는 부모님께 아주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계산적으로 모든 것을 나누기보다는 진심 어린 마음으로 부모님께 잘해드리려 하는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요양원을 주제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요양원과 요양보호사에 대해 너무 부정적으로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만약 부모님을 요양원에 보내게 되더라도 절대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그저 상황이 그렇게 된 것일 뿐입니다. 그리고 만약 내가 요양원에 갈 수 있는 상황이라면 치매와 경제력 측면에서도 잘 관리를 하셔서 비참한 노후를 맞지 않게 스스로가 노력할 필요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좋은 태도는 인생 마지막까지 자신은 자신이 책임지고 지키려는 것입니다. 이 점을 명심하여 자식들을 믿기보다는 스스로 건강관리, 경제력 관리에 힘쓰는 것이 좋은 방향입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모든 구독자분들의 행복한 여생을 응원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